안녕하세요, 거대러너입니다. 오늘은 그 야소 800이라는 인터벌을 하려고 이제 양주 옥정 체육공원에 나와 있는데요. 야소800 뭐 이제 10회전을 기준으로 잡고는 있는데, 저는 이제 그 10회전을 다 하려는 건 아니고, 이제 점진적으로 좀 이제 늘려 나가려고 오늘은 이제 야소800을 이제 4분 페이스로 2회전, 일단 2회전을 도전을 해 보고요. 그렇게 해서 오늘 야소800 측정을 해 보려고 합니다. 화이팅! 확실히 알았어, 확실히 알았어. 자, 출발!
출발!
오히려 이 400m
천천히 뛰는 게
4분이 더 힘든 것 같아. <laughs>
한두 번 더 뛰면은 그런 소리 안 나올 건데요. <laughs> 어?
자, 이제 2회전 끝났고. 자, 3회전 완료.
3회전 완료. 4회전 내가 뛸 수 있을까?
<laughs> 확실히 회차를 거듭할수록 많이 힘들어. 이게 걸어도 상관없는 건가?
모르겠어요.
이게 뛰는 걸로 하려니까 다리가 좀 더 아픈 느낌.
체중 때문에.
그러니까 이 105kg가 야소800을 한 번에 하기는 아직 좀 힘든.
4회전 꼭. 더 못해.
<laughs> 자, 야소800 인터벌. 일단은 오늘 일단 4바퀴 4회전 4회전까지만 진행을 했는데 이게 800m를 뛰고 400m를 이제 천천히, 굉장히 천천히 뛰는 거라서 충분히 이제 좀 쉽고 가능할 줄 알았는데 이게 4분 페이스, sub4, 뭐 일단은 제가 이제 sub4를 한번 해보기는 했는데 일단은 기간도 많이 지났고 그리고 또 이제 아직까지도 체중이 많이 나가기 때문에 또다시 sub4를 도전을 하는데 이게 날씨도 그렇고 아직까지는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이제 좀 더 연습을 해서 이제 야소800 10회전까지 한 번에 다 끝낼 수 있는 그때까지 화이팅!